벌당 가격이 오만 원, 칠만 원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실 거예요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 컬러도 되게 반짝거리는 그레이 컬러감이 아니고요.
그쵸, 그쵸. 네.
약간 색감, 색감 자체가 그 원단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드렸어요. 입어보시면 굉장히 좋은 거고, 그래도 기본 중에 기본 블랙 컬러 들어가는데 이 블랙 컬러도 보시면은 겨울 바지는 뭔가 딱 잡았을 때 딱딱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런 게 없어요.
음.
되게 시원하고 부드러운 느낌, 그리고 찰랑찰랑 찰랑찰랑 이렇게 떨어지는 핏 자체가 굉장히 입어보시면 부드럽습니다.
봄바지.
봄바지, 그래서 두 벌레 봄바지 보시고 마지막에 네이비 컬러 같은 경우에는 입자마자 어 되게 좀 시원하고 되게 캐주얼하게 입어보고 싶다 생각 드실 건데, 여기서는 포인트가 있어요. 이 세 벌 모두 양쪽에는 이렇게 히든 밴딩 처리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식사하고 난 뒤에 남성분들은 어쩔 수 없이 앞쪽에 후크를 풀게 돼 있어요.
음. 네.
안 풀어도 돼요. 일 인치의 넉넉함을 가지고 있는 게 오늘 보여드리는 이 세 벌의 스판 팬츠. 기본적으로 남성분들에게 이 팬츠를 딱 사주면요, 요즘같이 아침에 출근하실 때 삼백오십 분 동시 중이세요?
네. 빨라요, 빨라요.
진짜 빨라요.
정말.
남성분들도 빨리 들어오셔야 될 게, 아침에 출근할 때 지금 입어보는 바지 중에 하나가 겨울 정장 팬츠라고 생각한다면 답답하고 되게 무겁거든요.
네. 음.
그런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. 되게 부드럽고 심지어 쭉쭉 늘어나는 신축성 다 가지고 있죠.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스판, 이밴드 처리가 옆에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입어보시면 아, 되게 원단은 가벼운데 부드럽고 편하다. 그리고 신축성이 좋은 이유가 이게 지금 신축사가 팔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요.
네.
일반적으로 우레탄 성질이 오 퍼센트 들어간 것도 앉아보면 편안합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하지만 지금 보시는 거는 팔 퍼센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어디 하나 읍조임 없고요. 어디 하나 뭐 답답해서 어디 읍조임에 땀이 차서 이거 감기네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.
음.
심지어 일어나서 탁탁 한번 털어주면 보세요. 관리까지 편해요. 구김 걱정까지 없어요. 이게 한 벌이 아니라 세 벌의 가격, 오늘 오만 원대.
네.